난리난 제이홉의 미국 롤라팔루자 공연입니다. 한국 시간 기준 오전 10시 50분 미국 시카고에서 제이홉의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보기 위해 팬들은 훨씬 전부터 공연장을 메우고 있었는데요. 현장에 있던 한 관객은 나는 솔직히 무서워요. 우리는 정어리처럼 포장되어 있습니다. 아직 공연은 1시간 넘게 남았어요. 하지만 나는 이미 3명의 관객이 뽑혀나가는 걸 봤어요. 말 그대로 기절이었죠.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공연까지 얼마나 많은 관객이 탈진, 탈수, 기타의 이유로 쓰러진 것인지는 확인이 되지 않았으나 롤라팔루자 역사상 최다 티켓을 판매한 공연이자 새벽부터 대기 인원이 100명이 넘었다는 공연다운 정말 빽빽한 관객석이었는데요. 또한 많은 종류의 MD를 판매한 것도 아니었으나 이날 제이홉의 부스에서는 13억의 MD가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이어 공연이 시작되고 위버스에서는 공연을 생중계했는데요. 미국을 제외한 전세계 동시 접속자 수 역시 순식간에 1,000만 명을 기록하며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에서도 핫한 화제성을 보였습니다. 솔로 활동을 시작하겠다고 한 지 한 달여 만에 제이홉은 1시간짜리 꽉 찬 setlist로 관객들을 찾았는데요. 미국 시카고에서 한국인 아티스트가 한국어로 노래를 부르고 한국어로 소감을 하는 역사적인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또한 제이홉의 공연에는 반가운 손님들도 자리했는데요. 치킨 누들스프의 피처링으로 참여했지만 그동안 여건이 안 되어서 한 번도 함께한 무대를 보여줄 수 없었던 베키지 역시 이번 공연에 참석해 무대를 꾸미며 이 순간이 제게는 의미가 너무 큽니다. 이것이 영광일 뿐만 아니라 너무나도 자랑스럽기 때문이에요. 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미국에 도착한 지민 역시 제이홉의 공연 현장에 직접 찾아와 응원하는 모습이 팬들에게 확인되었습니다. 제이홉 최애라는 슈가는 현장은 가지 못했지만 자신의 인스타를 통해 제이홉의 공연을 지켜보고 있음을 표현했는데요. 팬들은 호석이 라이브 이렇게까지 잘할 줄 몰랐어. 모니터로 본 공연도 이렇게 흥분되는데 현장은 어떻겠냐고. 관객들도 실려나가는데 무대 위에 호석인 얼마나 힘들까. 제발 한국에서도 한 번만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